손이 많이 가잖아요, 이렇게. 그래서 사람들이 야, 그냥 사 먹고 말지 이런 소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나 이렇게 만드는 과정 속에서의 어떤 그 정성과 귀함, 또 이런 게 또 저 예전에 막 6시 내 고향 같은 거 보면 막 아재들끼리 강원도 같은 데서 막 겨울에서 고기 잡아가지고 막 매운탕, 아재들이 얼마나 잘 끓인 줄 아세요? 아재들은 어렸을 때 간식이 매운탕이야. 그러니까 맨날 그거 고기 잡아가지고 매운탕 끓여 먹는 게 밥 먹듯이 그거만 한다고. 자, 아우, 작은 냉이들 아깝다고 다 건지고 있네. 제가 버리려고 해도 아까운 생각에.